요거 이천 학년도 볼 건데요. 곡면 G, G가 이렇게 지금 주어졌어요. 그 다음에 영보다 큰 부분, 그 부분을 S를 할 때 S 위에서의 면적분, 요 함수를 지금 S 위에서 적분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아까 일 번에서 했던 그 곡면, 얘가 지금 어, 그래프적으로 주어진 거죠, 함수가. 그럼 얘를 우리가 G, X, Y라고 볼 수가 있겠고, 그러면은 준식, 요 주어진 식은 어떻게 돼요? 어디 위에서? D 위에서 요거 공식 쓴다는 거죠. 어, 요 함수에다가 함수에다가 x, y, z 다 x, y에 관한 함수 식으로 넣는다는 거예요. 그럼 요 z 대신에 뭐가 들어가겠어요? 저게 들어가야겠죠, 그죠? 그러면은 음, 일 플러스 사 엑스 제곱 사 와이 제곱 맞아요? 오분의 일 됐고, 그 다음에 디에스는 어, 야코비안 요 붙어야죠. 요게 붙어야 돼요. 그러면은 루트 일 플러스 지엑스는 뭡니까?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하면 어, 사 엑스 제곱 어, 사 와이 제곱 디에이. 아, 감사합니다. 그죠? 이렇게 해서 얼른 지워주시고, 그러면은 일을 D에서 적분하는 거니까 결국에는, 자, 그런데 아, D라고는 내가, 어, 제가 지금 표기를 했지만은 D가 뭔지는 몰, 알아요, 몰라요? 나, 저 혼자만 그냥 표기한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D를 표기를 해줘야겠어요. 어디에요? 몽주 조각사상 정의된 영역. 음. 요거잖아요. 그죠? 지금 G가 영보다 큰 부분이니까 요거. 그러면은 정의역은 어디로 봐야 돼요? 얘가 정의된 엑스와이 평면의 정의역은 어, 여기로 봐야지. 그죠? 여기 다 일이죠, 지금. 그죠? 그러면은 D가 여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즉 x, y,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일보다 작거나 같은데. 요게 되겠고, 이쪽에다 쓸게요. 그럼 결국에 어쨌거나 area 어, D고, D의 면적이고, D의 면적은 원의 넓이인 파이가 되겠다.